하나님이 놀라운 치유를 행하셨습니다. 여러분 잘 들어보세요. 잘 들어보세요. 허리 아프신 분들 잘 들으세요. 여기 우리 부흥교단 목사님이신데 허리에 철심을 여섯 개 박는 수술을 십 개월 전에, 십일 개월 전에 하신 거예요. 그 철심을 여섯 개나 박고 기둥도 이렇게 뼈를 세우고 하다 보니까 이분이 십 개월 이상 동안 이렇게 움직이지를 못하셨고요. 당연히 앞으로 숙였다 올렸다도 하실 수 없으셨어요. 게다가 통증이 너무 심하셨는데 잠도 잘 못 주무실 정도였대요. 그런데 수요일 날도 아팠는데 어제 밤에 수술 이후에 처음으로 너무 잘 주무셨고요.
할렐루야.
뿐만 아니라 오늘은 그 수술 이후에 할 수 없었던 모든 동작을 다 할 수 있게 되셨습니다.
할렐루야.
숙여보겠습니다. 목사님. 되고요. 그리고 뛰기도 된다는 거예요. 뛰는 것도 된다는 거예요. 목사님 너무 좋아하시는 거예요. 하나님이 수술 이후에 진짜 할 수 없었던 모든 것들, 뼈를 새롭게 하셨습니다.
할렐루야.
근육과 인대와 힘줄을 새롭게 하셨습니다.
할렐루야.
모든 통증을 가져가셨습니다. 주님을 찬양합니다. 아멘.